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나는 서울의 아파트를 세 채나 갖고 있는 사람이야. 이 말을 여러분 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말할까요? 잘 모르겠다. 저와 함께 하시면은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 명사라는 단어 그냥 하나씩 외웠어요. 근데 때에 따라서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아파트를 세 채 갖고 있는 사람 또는 팀 학원에서 일하는 선생님들, 이런 식으로 뭔가 명사가 조금 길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표현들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영어는 앞에 있는 순서, 보이는 대로 나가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피아노를 치고 있는 사람을 만들고 싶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피아노를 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한국말은 피아노를, 그러니까 피아노를 playing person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영어를 얘기합니다. 근데 영어는 보이는 것부터 바로바로 얘기해요. 자, 보시죠. 여기 피아노 치고 있는 사람 보이죠? 그럼 여기 딱 보세요. 여러분, 눈에 들어오는 게 뭐가 들어옵니까? 사람이 들어와요? 피아노가 들어와요? 중요한 건 뭐예요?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그럼 사람은 영어로 뭐예요? A person입니다. A person. 그러면 이 사람이 뭐 하고 있다? 피아노를 치고 있는 거죠. Play the piano. 이렇게 얘기하면은 문장이 끝납니다. 하지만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세 번째 거, 나는 피아노를 칠 수 있는 여자를 만나고 싶어 라는 문장을 내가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럼 보세요. 나는 만나고 싶다. Want to, 뭐 데이트로 갑니다. I want date. 어렵지 않죠? 사귀다, 만나다, 데이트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누구? 여자 한 명이에요. 보이는 거 그대로 a girl. 이 여자는 어떤 여자다? 피아노를 칠 수 있는 여자예요. 그럼 할 수 있다라는 동사가 can입니다. Can 뭐를? Play the piano. 이게 좀 짧아가지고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I want date a girl. 그 여자는 어떤 여자? Can play the piano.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요게 동사죠. 문장에 동사가 있어요. 오, 여기도 동사가 있네? 그럼 동사가 두 개가 있어요, 여러분.
동사가 두 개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중간에 하나만 넣어주면은 얘가 전체적인 명사가 됩니다. 단어가 되는 거예요. 뭘 넣어주면 된다? 이 사이에다가 사람이죠, 사람. 그래서 사람일 경우에는 who만 넣어주면은 피아노를 칠 수 있는 여자가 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되게 어렵습니다. 그냥 아, 이런 개념이 있구나만 자꾸 가면 돼요. 이거를 학교 다닐 때 관계대명사는 선행사에 따라서 뭐 주격, 목적격, 소유격으로 나뉜다. 아유, 어려워. 그냥 명사를 좀 더 길게 말하고 싶다면은 보이는 것부터 얘기하고 그 보이는 게 사람이면은 who 넣고 쭈르르르 이렇게 문장을 만들라는 소리입니다. 자, 예문을 제가 갖고 이거는 제가 백날 이 개념을 설명하는 것보다 예문을 갖고 같이 공부하는 게 가장 빠른 학습 방법이에요. 제가 이거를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줬거든요. 근데 이해를 못합니다. 왜냐? 설명이 길면 어려워. 그래서 여러분 저의 노하우 따라 바로 예문으로 가면은 쏙쏙 이해가 돼요. 자, 여러분이 이런 말을 하고 싶어. 아, 팀학원에서 일하는 선생님들 너무 잘생겼어. 나 그 사람들이랑 사귀고 싶어. 여러분 이런 말 할 수 있죠? 그러면 팀학원에서 일하는 선생님들이에요. 그럼 내가 영어를 얘기할 때 팀스쿨이냐, work냐, teachers냐. 그러면 그냥 눈에 딱 보이는 게 뭐예요? 여러분이 학원에 딱 갔을 때 딱 보이는 게 누굽니까? 선생님들이 보이죠, 그냥. 그럼 선생님들부터 얘기를 해야 됩니다. 영어는 눈에 보이는 것부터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들 여기 앞에다 좀 쓸게요. Teachers. 선생님들이니까. 선생님들이에요. 어떤 선생님들? 일한다. 동사를 써야겠죠? Work. 어디서? 팀학원에서. At Team School. 저희 팀학원은 학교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S를 붙였어요. 자, 근데 아, 팀학원에서 일하는 선생님들은 잘생겼어라는 표현을 하고 싶어. 그럼 teachers work at team school are handsome. 뒤에가 중요한 거잖아요. 잘생겼다고. 근데 are가 동사야. 여기 work도 있어. 아, 그럼 뭐예요? 동사가 두 개 있으면 안 되잖아요. 아, 그래서 이거를 길게 하나의 단어로 얘를 만들어줘야 돼요. 하나의 단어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teachers가 사람이니까 여기다가 who만 넣으면은 이게 하나의 단어가 돼요. 이 단어는 are handsome. 잘생겼다. Teachers who work at team school are handsome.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아, 나는 아파트 세 채 갖고 있는 사람이야? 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 I'm the person. 난 사람이잖아요. I'm the person. 어떤 사람? Who has three apartments in Seoul. 이런 식으로 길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거를 문법적으로 뭐 관계대명사의 주격이다, 선행사를 잘 봐라. 어렵습니다, 여러분. 일단 잊어버리세요. 머릿속에 영어 구문을 넣는 게 먼저입니다. 다음 갈게요. 영어를 잘 말하는 프랭크. 야, 나는 영어를 잘 말하는 프랭크랑 사귀고 싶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겠고, 저 사람이 영어를 잘 말하는 프랭크야. 이런 식으로도 얘기할 수 있겠죠. 일단 우리는 요거에 초점을 둡니다. 영어를 잘 말하는 프랭크. 자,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눈에 보이는 게 뭐가 보입니까? 영어를 말하는 게 보여요? 프랭크가 보여요? 딱 보이는 사람이 프랭크잖아요. 그렇죠, 프랭크. 그럼 일단 먼저 보이는 부터 쓰는 거예요. 프랭크를 여러분 딱 써보시죠. 프랭크. 프랭크는 어떤 프랭크다? 말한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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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언어를 얘기할 때는 우리가 쓸 수 있는 동사는 speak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I speak Korean, I speak English 이런 식으로 언어를 얘기할 때는 꼭 speak를 써주세요. 그래서 Frank 어떤 사람? Speak 뭐를? English 잘 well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근데 Frank 몇 명이에요? 한 명이죠? 그러니까 s를 빼먹으면 안 되겠죠. 이런 거 잘 잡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프랭크는 영어를 잘 말한다. 얘는 하나의 문장이에요. 근데 얘는 뭡니까? 한국말은 영어를 잘 말하는 프랭크라는 하나의 긴 단어가 된 겁니다. 그럼 얘를 단어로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은 요 사이에다 뭘 넣어주면 된다? 프랭크가 사람이니까 who만 넣어주면은 하나의 단어가 됩니다. 그럼 뒤에다 얘기만 하면 돼요. Frank Who speaks English well is my teacher. 이런 식으로. 그럼 들리는 게 좀 들려요. Frank, who can dance well at nightclubs, is my friend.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명사를 좀 더 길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좀 생기나요? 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 뭐 이런 표현을 하고 싶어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 어떻게 얘기하지? 하나의 단어네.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게, 도와주는 게 보여요? 이 친구가 보여요. 우리 친구 아이가 친구가 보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말해야 된다? A friend. A friend. 이게 여러분 머릿속에 딱 정립이 될 때까지 계속 연습해야 돼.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 my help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눈에 보이는 건 뭐다? 내 친구, my friend. 어떤 친구? 뒤에 가는 거예요. Who can help me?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의 단어인 거예요. 이 연습 나와야 됩니다. I have many friends who can help me. 이런 식으로 문장을 나중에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명사를 좀 더 길게 말하고 싶은 예문을 우리 조금만 더 저랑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을 갖고 우리 조금만 더 명사를 길게 말하는 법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의자에 앉아있는 프랭크. 여기 프랭크가 의자에 딱 앉아있죠. 아, 의자에 앉아있는 프랭크. 그럼 여러분 의자를 먼저 얘기해야 될까요? 프랭크를 먼저 얘기해야 할까요? 그렇죠. 당연히 눈에 보이는 프랭크를 얘기해야 됩니다. 뭐 의자에 앉아있는 프랭크는 의자왕이다. 뭐 이런 거 안 합니다, 저. 좋아요. 그러면은 보이는 거. 일단 프랭크. 보이는 사람부터 딱 쓰는 거예요. 근데 얘는 문장이 아닙니다. 의자에 프랭크가 앉아있다. 이런 문장이 아니죠. 의자에 앉아있는 프랭크는 잘생겼다. 이런 말을 우리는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프랭크. 길게 얘기하고 싶다. 뭘 써야 돼, 여기는? Who. 얘를 써주고 이제 동사가 나옵니다. 의자에 앉아있는. 지금 앉아있는 이 순간을 여러분 얘기를 하고 싶다면은 is sitting. 이렇게 가야 됩니다. Frank who is sitting 어디 위에? On the chair.
이렇게 가는 거죠. 뒷부분은 만들면 돼요. Frank, who is sitting on the chair, is handsome. 잘생기지 않았는데? The most handsome! 딩동댕! 가장 잘생겼죠. 이런 식으로 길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시험을 본 몇몇의 학생들. 야, 그 시험 본 몇몇의 학생들은 되게 기분이 좋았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그 시험을 본 몇몇의 학생들. 제가 일부러 이렇게 자세하게 써놓은 거예요. 몇몇의 학생들. 시험을 보는 게 보여요? 그냥 몇몇의 학생들이 보이는 겁니까? 눈에 보이는 거 그대로 얘기해 보세요. 당연히 some student. 몇몇의 학생들이 보이는 겁니다. 그 학생들은 어떤 학생? 시험을 본. 그러니까 문장을, 단어를 좀 더 길게 설명하는 겁니다. 학생들은 사람이니까 뒤에다 who를 써주고 시험 봤다라는 동사 took. 뭐를? The test. 그 시험을. 이런 식으로 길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힘을 여러분 계속 길러야 돼요. 이거는 영작이 아니라 제가 예시를 알려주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시험을 본 몇몇의 학생들, 보이는 것부터 얘기하는 겁니다. Some student, 어떤 학생들, 좀 길게 나가니까 사람이니까 who 동사 took the test 이런 식으로. Some student who took the test. 되게 행복해 보인다. Look happy. 얘가 동사죠. 행복해 보인다. 왜냐면은 시험이 끝났으니까. Because the test is over. 좋아요. 세 번째요. 파티에 갔던 사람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파티에 갔던 사람들은 마스크를 쓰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고, 파티에 갔던 사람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파티에 갔던 사람들은 팀 학원에 결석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은 여러분이 만드는 겁니다. 뒤에는. 하지만 파티에 갔던 사람들이라는 이 표현을 여러분 영어로 바꿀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되겠죠. 그럼 보이는 게 뭡니까? 파티가 보여요? 아니면 사람들이 보여요? 당연히 눈에 보이는 건 사람들입니다. 사람들. 자, 여기다 써볼게요. People. 사람들이요. 어떤 사람들? 설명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이 뒤에는 who를 써요. 이게 사람일 때는 who를 씁니다. People who. 동사 went. 어디에? To the party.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여러분, 제가 어려운 개념 알려드립니다. 요건 뭐 토익 시험이랑도 조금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이게 the party라고 있어요, 여기에. 그러면은 특정한 파티가 되는 거죠. The party니까. 얘는 특정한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얘도 앞에다가 the people이라고 붙여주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개념들은 여러분 저랑 함께 그냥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개념들까지 여러분 영어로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조금 좀 삐뚤빼뚤하네요. 일단은 키우는 힘을 여러분 만들어야 돼요. 어떻게 간다? The people, 어떤 사람들? Who went to the party had a great time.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 만들지 못하면은 뭐 관계대명사가 어쩌고 아무리 해도 영어로 절대 말할 수가 없어요. 그냥 문법일 뿐입니다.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 많은 예시를 통해서 저랑 같이 공부를 해야 돼요. 아, 아파트 세 채 있는 사람들은 부럽겠다. 이런 말 하고 싶어. 그러면 여러분 부러운 게 내가 부러워하는 거예요. I'm jealous of. 어떤 사람들? People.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Who have three apartments. 어디에? 인천안. 야, 삼성전자 주식 산 사람들은 좋겠네. 요즘 좀 삼성전자가 엄청 올랐습니다, 여러분. 그쵸? 막 행복하신 분들 많아요. 그럼 삼성전자 주식 산 사람들 어떻게 말해요? People who bought Samsung Electronic shares. 이런 식으로 여러분 쭉쭉 얘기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돼요. 자, 요런 것들을 조금 더 여러분 기르고 싶다. 많은 예시를 통해서 공부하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 여기 아래를 클릭해 주시면은 자세한 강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